자, 다음 결투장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상대를 만나고 어떻게 이길지 기대를 많이 해보는 바입니다. 저는 실버고요. 소프티니 비님과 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먼저 리를 각성시켰고요. 저보단 약하신 것 같네요. 다행히. 파스칼은 공격력만 좋지 저는 버렸어요. 흑한의 격을 써서 얼어붙죠. 저 백룡 죽이고요. 저랑 좀 비슷하게 쓰시는 것 같아. 파스칼 빼시고. 음. 아니구나, 좀 다르구나. 백룡과 리는 똑같네요. 하나도 안 아프고 파면 주고 다 아마 피엠 일 건데? 아, 아니네. 스파이크 한 마리구나. 그럼 아! 어떻게 리한테 쓰냐? 딱 어떻게 딱 리한테 쓰냐? 대박이네. 아, 제발. 저 리. 안돼! 일단 리하고 일단은 백룡 죽고요. 연습 공격으로 일단 기절을 시켜놓는데 왠지 질 것 같아. 질 것 같은 이 기분은 뭘까? 그렇죠. 복수날개 쓰고요. 각성 스킬. 두 마리가 죽었네요. 한마염 주고 에너지는 피엠육 상태고 사신강림. 그렇죠. 뿅. 오케이. 리가 각성 스킬 쓰기 전에, 그렇지. 리, 아, 리한테 써야지. 리한테 썼으면 이미 죽었었는데. 대반 죽었다. 다 죽었네. 그렇지. 리가 죽어야 돼요, 제발. 그래서 죽었죠, 죽었죠. 이제, 이제 이것만 쓰면 돼, 이것만. 그렇죠, 그렇죠. 이겼다, 이겼다. 이겼네요. 깔끔하게는 아니고 간신히 카르마 덕분에 이기게 됐습니다. 자, 다음 판 바로 가도록 하죠. 어. 다음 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 리를 하셨고, 아, 이번에 운이 좋았네요. 두 마리밖에 없네. 운이 좋았어요. 잠시만요. 자, 자, 균형의 방패 쓰시고, 테오 오성짜리인 것 같은데? 아니, 사성인가? 혁이 어저쪽으로 써주시고, 썼고, 죽음의 격으로 발리스타는 끝냅니다. 한번 살아나나? 살아나구나. 흑풍참으로 죽진 않고요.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 둘, 끝. 아, 살아났구나. 이제 사신강림. 다른, 네, 침묵 걸려주고요. 상자 태풍격 쓰, 쓰거나 아니, 아, 요, 요거나, 요거 지금, 요거, 요거. 절망의 폭풍, 해도 멸악권, 요거만 쓰면 끝납니다. 어, 그렇지. 끝났다, 끝났다. 끝났습니다. 리 없으신, 여러분, 리 각성 안 시키신 분은 꼭 각성 빨리 시키시기 바랍니다. 각성 시키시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 연승을 하고 있고요. 다음 실버 다음에 다음 뭐죠? 실버 다음에 모르겠, 골드인가? 골드인 것 같은데? 이, 그리고 이게 실버, 실버 맞나? 어, 린 있다, 린. 린 있네. 아카네 지진을 썼고요. 스파이크. 스파이크 좀 짜증나는 부분이 얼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옹골찬 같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봐봐요. 계속 때려도 안 죽죠. 좀 일 피 남았는데 안 죽어요. 이 부분이 좀 저는 짜증나는 것 같아요. 어, 이분도 리를 각성시키기 위해서 육성까지 키우신 것 같고요. 일단은 죽고요. 어둠의 속삭임, 즉사, 백룡과 카르마가 걸렸고요. 절망의 폭풍을 써줍니다. 두 마리, 한 마리 죽고요. 태우 한 마리 살아나고, 용란 뭐냐, 성학인가? 그걸로 써줍니다. 음. 그 다음 빨리 <clears throat> 패도 멸악권. 아, 왜 얘한테 쓰냐. 린한테 써야지. 용제의 진노. 진짜 멋있다 이거 스킬. 뭐야. 백룡 있는데 어디 갔냐, 백룡? 백룡 어딨냐? 뭐야, 왜 진영이 왜 이렇게 됐어? 백룡 어딨어? 저기 있구나. 얘 누구야, 얘? 예반인가? 뭐 걸린 거야?
즉사는 걸리지 않고요. 대신 크리스가 즉사에 걸렸습니다. 형태 풍격으로 두 마리 죽고죠. 세 마리 죽네요, 한 번에. 끝났습니다, 여러분. 파죽의 삼 연승, 파죽 삼 연승을 거머쥐게 되었고요. 진영이 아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맞나, 진영 아까? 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 바로 시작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후딱 밥 먹자 라는 분과 이분도 아까 제 친구랑 똑같은 어, 비담 코스튬을 피고, 헐, 비담 사십네. 백룡 한 마리 또 죽고요. 백룡, 아, 백룡을 다 호흡지몽으로 다 죽이네요. 칸의 지진으로 아무도 얼음되지, 아, 한 명 얼음됐구나. 파만 주고 소교와 스파이크, 아, 뭐야, 뭐지? 왜 안 죽었지? 페도메라건 써야지. 절망의 폭풍. 용용용. 저도 지풍격. 잠시만요. 자, 잠시만 물 좀 마시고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담한테 일 남았고요. 죽겠는데? 빨리 스킬 써야지. 각성 스킬. 아, 제발 빨리 죽어라. 질 것 같다. 이번에 왠지 여러분 질 것 같네요. 그렇지, 복수하게. 근데 다 피엠역인데. 졌다. 여포는 좀 썩은 것 같은데? 그죠? 여포가 좀 썩었다고 생각합니다. 좀 사왕인데 많이 썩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지만 제 생각에는 조금 어, 다른 상황들에 비해 썩었다고 생각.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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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기절, 아, 제발, 제발. 그렇지! 엄청난 속공이었다. 와, 쩔었다. 와, 전에 마지막 한 판이죠. 마지막 한 판 하고, 응. 뀨 여우리님과 한번 이제 한 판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방송 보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세자 좋아하시는 분들 저에게 친추 보내서 저와 싸울 수 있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신 강림을 쓰시죠. 자, 쓰시죠. 자, 좋습니다.
자, 잠시만요. 다시 보도록 하죠. 사신강림을 써주고요. 이제 어, 다시 에바니, 아니 에바니를 백룡이 다시 살아나서 쌍도 태풍격을 쓰, 쓰죠. 어, 이분 다 죽을 것 같은데, 헐. 한 마리 다, 한 마리 다 죽었어, 쌍도 태풍격에. 한 마리구나. 아, 두 마리구나. 이구. 이구 언제 칠 거냐. 어, 리, 아, 리 반사 데미지 때문에 죽고요. 세 마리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한 방에 죽고, 어둠의 속삭임을 쓰죠. 직사 두 마리 걸렸고, 음, 태호가 지금, 어, 그 피해력이 끝났고, 과오의 화옥으로 아마, 어, 그쵸, 죽죠. 어둠의 일격을 쓰고 직사 걸립니다. 생광신물 쓰지만 아무 피해가 없죠. 이번엔 제가 간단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흙이 뭐냐, 흙이 마늘 참, 흙이 마늘 참을 쓰지만 한 마리도 죽은 애 같고, 패도 멸악관으로 크리스 남은 죽고요. 풍참을 쓰지만 어차피 한 마리도 죽은 애가 없습니다. 직산인, 직산은 많이 걸렸지만, 아, 이제 끝났네요. 절망의 폭풍을 쓰면 끝나죠. 버프트 감소로. 끝났네요. 끝인가? 끝났네요. 어, 오늘 첫 방송인데 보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재미로 한번 뽑아볼까? <laughs> 명예로 뽑을게요. 남이 나오고 푸키 나왔네요. 어, 그렇게 좋은 클, 그, 거긴 아니에요. 어, 야, 일성이 나와. 도 하고. 음, 자, 자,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제 첫 방송이지만, 잠시만요. 뽑았나? 먹구나. 이거 꼭 끝내도록 하죠. 비켜봐. 끝내도록 하죠. 뭐 뽑을까? 요거? 얘 삘인데? 뽑죠. 나오면 대박인데? 아, 이름 뭐냐, 얘. 이 미라. 찰스. 못생기, 더럽게 못생겼다, 얘. 자, 어쨌든, 이렇게 끝냈네요. 나중에는 제가 또, 이 무한의 탑 깨는 걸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삼 층인데, 많이는 못 갔어요. 네. 많이는 못 갔고, 뭐, 좀 어렵더라고요, 여기. 저기는 좀, 아, 이 뭐야. 아깝게 졌었습니다.
백삼십 층은 뭐, 뭘 줄까요? 궁금하네, 뭐 해주는지. 백삼십 층. 가, 제 친구들 중에 간 애가 없네요. <gasps> 뭐야, 태호 나오고, 여포 나오고, 누구냐, 기파랑이가? 그렇지, 기파랑. 에이스 나오네요. 각종 세어 장비 주네. 음, 이건 누구냐? 가투성 팀장이 여기까지 갔는데. 자, 어떻게 여러분, 그럼 여러분 여, 여기서 클로징을 하도록 하죠. 저희, 저와 싸우시고 싶으시다면 B L A C K E E 영으로 음, 주시면 되고요. 제 카카오톡 아이디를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카톡을 하-, 하시고 계시, 하시고 싶으시다면 저에게 카톡 아이디 보내셔서 저와 이야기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에게 어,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되니까 다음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 그만 뿅! 여러분 감사합니다.